차는 아주 그냥 좋아.
아, 타고 다니시는 차예요?
어. 근데 이번에 새 차를 뽑는데 케이 쓰리로 복원해야 돼.
아, 예. 펜다는 교환됐어요.
어.
본네트도 교환됐는데? 혹시 직접 사고 났었나요?
어떤가요?
사고 날 때 중고차 사셨었어요?
사고 날 때요? 예, 중고차.
사고 있는 거 사셨었나 봐요.
예.
여기 여기 보이시면 보시면 이 안쪽에 용접을 했어요.
어디?
예.
여기 보시면
아, 그러네요.
야, 여기 불 됐잖아, 여기.
그러니까 거기 용접됐잖아요.
용접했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비고란에 쓰고 무사고로 간 것 같아, 제 생각에는. 이걸 어떻게 무사고로 체크해, 성능장에서.
본네트 교환, 요거 서포트 교환.
차는 깨끗하네, 하체는.
라세티가 다 하차 이렇게
아, 원래 라세티들이 그래요? 하체가?
라프네요, 라프.
라프, 예.
어, 왜 이렇게 잘 세는 차인데, 이 차가?
엔진오일팬 미세누유 있어서 수리했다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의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그 라세티 프리미어입니다. 이 마크를 보고서 크루즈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때 한참 유행이었죠. 라세티프리미어 나왔을 때 쉐보레에서 이제 대우가 넘어가면서 이 쉐보레 마크가 달렸었는데, 그 쉐보레에서 또 지원도 해줬었어요. 그 당시에 얼마 한 이십만 원대 아마 이거 전체를 엠블럼 바꿔줬던 그런 이벤트 기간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 차는 이천십 년 유월식인데 주행거리가 구만 좀 넘었어요. 십만이 좀 안 됐는데, 이 차 매입할 때는 좀 <clears throat> 찝찝해요. <laughs> 미션 때문에. 근데 이건 점 팔이에요. 그나마 일 점 팔은 주행하면서 미션이 변속되는 게 좀 약간 부드럽긴 하죠. 근데 점 육 같은 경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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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맛이죠, 병맛. 그리고 저희가 매입하고 판매하면서 미션에 대해서 문제 있었던 경우도 좀 몇 번 있었고요. 근데 이 미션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운전을 안 해보고서는 도저히 알 수가 없으니 시운전 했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차주분도 굉장히 꼼꼼하신 분이었어요. 하지만 그래도 성능 점검 같이 받고 시운전도 같이 했습니다. 매입하기 전에 제가 양해 말씀 구했죠. 해야 된다, 이 차는. 네, 본인이 정말 자랑을 많이 하셔가지고 괜찮을 거라 생각은 했지만 정말 괜찮았습니다. 차도 굉장히 깨끗해요. 연식이 오래됐는데 깨끗해요, 차가. 이제 한번 볼까요? 이 전면은 이제 쉐보레 마크 이렇게 달려 있고, 휠은 사제로 바꾸셨어요. 바꾸시면서 타이어도 굉장히 좋은 거, 그러니까 교환하시고서 얼마 안 된 거예요. 그 타이어도 너무 좋아요. 이 옆에도 보면은 이천십 년식 차량이지만 십 년이 됐지만 이 보시면 이렇게 문콕도 안 보입니다. 깨끗해요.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휠 바꿔놨고 타이어도 좋아요. 그리고 뒷면을 보면 여기도 이제 쉐보레 마크 해놨고, 이 뒤에 머플러가 쌍마후라인데 여기는 이제 뭐 소리가 뭐 웅웅 나는 소리는 아니고 그냥 룩입니다. 룩. 그래서 성, 그 정기검사 받을 때 문제 없습니다. 구조면 안, 구변 안 돼 있어도 팁만 해놓은 거라서요. 그리고 이 뒤에도 타이어 뭐 당연히 휠 타이어는 앞뒤 전부 다 좋고요. 이쪽도 뭐 흠은 딱 하나 보여요. 여기 문짝 장기스 하나, 흠집, 잔 흠집. 예, 구독자님이 얘기하시더라고요. 흠, 기스 하지 말고 흠집이라고 하라고. 예. 흠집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없어요. 차 매입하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차. 그리고 어, 이, 이 루프 스킨, 스킨이 아니고 이제 도색을 하신 것 같아요. 뭐 젊으신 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차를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전면 썬팅도 아주 잘 돼 있고, 엔진에서 이 차가 사고 있는 걸 말씀드려야죠. 이분이 구입하시면서 사고가 없는 걸로 구입을 하셨대요. 근데 본네트 열자마자 사고가 있어요. 일단 누가 봐도 <laughs> 누가 봐도 볼트 색깔 완전 틀리고 그냥 뭐 실리콘 체크, 이, 실, 이 안은 이제 후레쉬로 비춰야 되는데 이 안쪽, 그리고 휀다는 보니까 탈부착만 했더라고요. 근데 여기 위에서 보면 여, 여기 보이세요? 여기? 카메라로 보여요? 여기? 여기? 판넬 여기 용접 들어간 것도 보이나? 용접이 들어갔어요. 양쪽 다 그래요. 여기도 한번 보이나 한번 볼까요? 여기? 여기 용접한 거 제 손가락. 제 손가락.
가려지나요? 예. 용접 위에서 보이죠, 그냥. 이건 사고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무사고로 샀었대요. 그래가지고 성능 점검 받고 제가 이제 어떻게 거기 이제 구입하신 지가 한참 지나서 이거 보상을 받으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말씀드렸어요. 근데 한, 하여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떻게 되는지 아직 연락은 없으시네요. 그래도 차는 큰 사고는 아니어가지고 뭐 고속주행 해봐도 떨림이나 그런 건 전혀 없이 차 상태는 좋았습니다. 일 점 팔 아이덴티티입니다. 고급형은 여기에 버튼 스타트 스마트 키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일반형이어서 키를 그냥 넣고 시동을 걸어야 돼요. 자, 시동을 걸었습니다. 보시면 구만 오천구백 킬로미터고요. 자동 접이식 미러 있습니다. 이렇게 접히고 위로 올리면, 아니 다시 내리면 이렇게. 그리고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후방 카메라 작동까지 됩니다. 그리고 이게 엠비, ambient light라고 하나요? 그것까지 이렇게 사제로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이걸 뭐 누르면 색깔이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색깔이 어, 바뀌죠. 색깔이 누를 때마다 색깔이 또 바뀌더라고요. 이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이게 굉장히 좀 젊으신 분들한테는 좀, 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시트까지 또 새로 해 하셨어요. 그래서 너무 깨끗해요. 가죽이, 그 가죽 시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시트까지 해놓으시고 이 깔판까지, 코일 매트까지 깔아 놓으셨어요. 자, 트렁크 트렁크 열면 이렇게 손도 안 대고 너무 깨끗하죠. 자, 이 차가 무사고 차량이었다면 삼백만 원도 충분히 이상, 삼백만 원 이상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차인데 사고가 있는 관계로 아마 삼백만 원 넘게는 못 받을 것 같아요. 차가 이 차는 정말 추천해 드릴 만합니다. 타이어 다 갈아놨지, 시트 갈아놨지, 주행거리 십만 안 됐지, 뭐 소소하게 좀 작업들 해놨죠. 뭐 핸들, 핸들 뭐 핸들은 뭐 이게 뭐 커버긴 하지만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깔끔하게 시트까지 다 해놓, 해놓은 상태에서 이런 엔진 소리 정말 추천할 만한 차입니다. 저, 저가형 차량 중에서. 판매하시기 전에 정비를 또 싹 받았다는 그런 설명을 들었기 때문에 뭐 정말 뭐 욕심내는 차 중에 하나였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트립별 차이점을 말씀드릴게요. 이천십 년도 당시에는 그 대우였고 쉐보레가 아니고 대우였고요. 일 점 육, 일 점 팔 가솔린, 이 점 영 디젤 그렇게 출시를 했었습니다.
음, 그 이번 차량은 일 점 팔 아이덴티티라는 차량이고요. 그 일 점 팔을 나누면 한 크게 나누면 네 가지로 나뉩니다. 그리고 제가 일 점 팔에 대해서만 설명을 하겠지만 그 일 점 육과 씨씨 차이만 있지 옵션 차이는 똑같습니다. 그렇게 뭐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의 좀 특징은 그 등급별로 차이점이 이게 네, 네 가지 등급이 있지만 그 한 등급씩 올라갈수록 신차 금액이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았어요. 백만 원도 채 차이가 나지 않았었습니다. 가장 기본형으로는 에스엑스 일반형이 있고요. 에스엑스 고급형이 있고 씨디엑스 일반형이 있고 씨디엑스 고급형이 있습니다. 그 에스엑스 일반형과 에스엑스 고급형 차이는 이씨엠 룸미러하고 가죽 핸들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씨엠 룸미러가 없고 가죽 핸들이 없으면 가장 기본형인 차다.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가 있고 가죽 핸들이 있다면 일단 엑스엑스 고급형 이상으로 보면 됩니다. 그리고 씨디엑스 일반형으로 올라가게 되면 그 오토라이트가 들어가고요. 이게 옛날 차라서 그런데 당연히 지금은 있지만 유에스비 연결 단자가 있습니다. 옛날 차 때는 이것도 하나의 그 옵션이었어요. 지금 차량하고 비교하면 좀 안 되죠. 예. 그리고 씨디엑스 고급형으로 가면 가장 눈에 띄는 게 버튼 스타트 스마트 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십칠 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고요. 이 정도 차이로 보시면 그 트림별 차이점, 그 특징 옵션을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트림별 차이점이 이렇게 저가형 차량에는 큰 뭐라고 해야 되지? 뭐 차이점이 없겠, 어, 큰 변화를 주지 않지만 그 중고차 시장에서, 하지만 그래도 내가 사는 차가 씨디엑스 일반형인지 고급형인지 엑스엑스 일반형인지 고급형인지 그 정도는 알아야 그 구입하실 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차량시 구입, 차량 구입 시 주의할 점. 라세티 프리미어는 그냥 뭐니 뭐니 해도 딱 떠오르는 거 있습니다. 미션이에요. 제가 차 설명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리고 이 미션이 구입하실 때 스캐너로 체크를 해보실 수도 있지만 이 라세티 프리미어는 기계적인 문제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스캐너로 나오지 않는 미션 문제. 그러니까 충분한 시운전 하셔야 됩니다. 고속운전부터 저속운전까지 다 해보셔야 되고, 미션 변속되는 거 체크해야 되고, 미션 변속되는 게 너무나 이상하다, 뭐 슬립이 있거나 뭐 알피엠이 너무 많이 많이 올라간다든지 뭐 그런다면 이거 미션에 문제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뭐 미션을 교환하는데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라세티 프리미어는 좀 고가입니다. 뭐 백만 원 이상 들어가요. 그래서 미션은 꼭 무조건 체크해야 된다. 라세티프리미어 중고차 구입하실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세 분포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라세티 프리미어는 한 이백에서 한 사백 정도 차이가 있어요. 그 정도 선에 있고, 위 동영상 차량은 제가 한 삼백만 원 정도 받고 싶은데 뭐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그거는 뭐 파, 판매가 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저가형 차량에는 더욱더 중요하잖아요. 이 차를 구입하고 수리비가 중고차 특히 걱정 많으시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뭐 수리도 많이 해놓고 타이어도 갈아놓고 정말 기름만 넣고 타도 될 것 같아서 한 삼백 정도까지 한번 받아볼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보통 라세티 프리미어는 가장 많이 팔리는 게 삼백만 원 전후예요. 그래서 라세티프리미어 구입하러 가시면 뭐 한 사백만 원이 넘게 뭐 되는 차 가끔 있겠죠. 뭐 주행거리 뭐 오만 킬로미터 이하고 뭐 풀옵션이고 그런 거는 그렇, 그렇지 않은 평균적인, 평균적인 차로는 사백만 원이 넘어가는 차는 어 이제 크루즈까지 생각을 하셔야 되니까, 음 그렇게 시장에 가실 때는 사백만 원을 넘게 뭐 요구를 하거나 그러면은 일단 좀 고민을 해 보셔야 된다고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그 라세티 프리미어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렸고요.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뭐 댓글이나 카톡 전화 주시면 언제든 어 제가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